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예배자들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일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은 늘 뭐 매주 일 년 열두 달 보기 때문에 너무나도 반가우시고 정다우실 겁니다. 어, 함께 예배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일주일 동안 살, 살다가 다시 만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참으로 우리의 복인 것 같습니다. 아, 어느 선원이 폭풍으로 인해서 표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바다 위를 떠돌아 다녔습니다. 너무나도 갈증이 심해서 바닷물을 한 모금 마셨어요. 처음 바닷물을 먹었을 때는 시원한 것 같았지만 곧 이어서 계속 목마름이 지속되었습니다. 결국 이 선원은 탈수 증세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목마르다고 해서 바닷물을 우리는 마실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대사회는 바로 목마른 사회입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갈증을 계속 경험하는 그런 사회인 것입니다. 영국의 위대한 칼럼니스트인 버나드 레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풍요롭고 행복한 가정들이 물질적인 축복을 소유하고 때로는 조용하고 때로는 시끄러운 삶을 누리면서 자기 속에 있는 빈 구멍에 아무리 많은 음식과 음료수를 그 안에 부어 넣어도, 아무리 많은 자동차와 티비를 채워 넣어도, 아무리 잘 자란 아이들과 충실한 친구들이 그 가장자리를 행진하더라도 그 빈 구멍이 아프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우리의 영혼에 빈 구멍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아무리 물질적인 것들, 인간관계적인 것들을 부어 넣어도 해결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누리고 있지만은 이 갈증이, 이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목마른 한 여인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여인은 물을 뜨기 위해서 우물에 가장 뜨거운 시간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섯 번 결혼을 했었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근데 여인은 아, 유대인 남성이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고 반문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는 남성과 여성의 구분이 뚜렷한 사회이고 특별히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아주 사이가 좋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물을 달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이상한 일이죠. 이 우물가의 여인은 목마른 인생입니다. 육체적 목마름뿐만 아니라 마음의 목마름, 영적 목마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이 고충이 많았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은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도 목마른 인생입니다. 그 중에 삼십 대와 사십 대 역시 목마른 인생입니다. 일과 돈과 재미와 성공과 인정을 끝없이 추구합니다. 그 어깨에 무거운 짐이 한가득 있습니다. 가정을 책임져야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인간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야 합니다. 이러니 말 못할 공허와 피로가 찾아오게 됩니다. 외로움이 사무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목마른 인생은 세상의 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다 지쳐 있음을 사람이 말로 다 나타낼 수 없다. 눈은 보아도 만족하지 않으며 귀는 들어도 차지 않는다. 너무 사회가 바쁘게 돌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 지쳐 있습니다. 너무나도 변화의 속도가 빨라서 그 변화에 적응하기가 힘에 부치는 것이죠. 내 안에 있는 힘으로 갖고는, 내 안에 있는 자원을 갖고는 이 사회를 쫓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터리를 백 퍼센트 충전해서 들고 나갑니다. 근데 하루 쓰면요, 금방 다 소진이 돼서 다시 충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백 퍼센트 충전된 상태로 계속해서 소진됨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목마른 인생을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생수를 주십니다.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십니다. 열등감과 패배의식, 불안과 절망, 탈진, 공허함, 외로움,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서 생수를 주셔야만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줍니다. 우리의 갈증을 해소해 줍니다. 다시 목마르지 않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에 참된 만족을 주십니다. 우리의 참된 안식과 쉼을 주십니다. 영원한 삶에 이르게 하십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하신 겁니다. 어떤 유명한 세계적인 가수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대에서 환호를 받고 돈과 명예를 다 가졌지만 공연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면 마음속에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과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그 무엇으로도 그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이 시대 사람들도 사마리아 여인처럼 마음의 갈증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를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니. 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님을 만나는 자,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린 자는 생수의 강을 경험하게 됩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고 영원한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찰스 스터드라는 영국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이 캠브리지 대학의 유명한 크리켓 선수였습니다. 이 찰스 스터드는 열다섯 살 때 위대한 부흥사 무디의 설교를 듣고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래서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허드슨 테일러와 함께 중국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천팔백팔십오 년 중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돌아와 육 년간 인도에서 선교사로 사역을 하게 돼요.
그리고 찰스는 아프리카에 그리스도인들을 적다는 것을 듣게 되고 다시 오십삼 세가 되던 해에 아프리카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팔 년 동안 콩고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찰스 스터드는 칠십일 세에 아프리카 콩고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가 죽었을 때 그의 장례식에 칠천 명이나 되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 장례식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찰스 스터드는 세상의 만족보다 예수님이 주시는 그 만족을 추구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톨스토이는 나의 참회라는 글에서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삶은 불행으로 끝나는 반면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영혼의 구원과 평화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마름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셔야 해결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물로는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방탕한 젊은 시절을 보냈던 성 어거스틴은 명예와 쾌락과 학문과 인간관계로 마음의 공허를 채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의 공허를 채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주를 향하게 지으셨기에 주 안에 쉬기까지 우리 마음은 평안을 얻지 못합니다. 주 안에 쉬기까지는 평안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하나님께 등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타락하고 우리는 불안 가운데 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찾고 그 안에서 쉴 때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구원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제자리는 하나님의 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때 바로 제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제자리에 없는 거예요. 잘못된 자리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어야 비로소 우리는 참된 안식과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제자리를 잃어버리게 되면 불안과 염려 속에서 해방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란 그 품 안에 있어야만, 제자리에 있어야만 우리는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제자리를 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제자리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불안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선한 것을 알고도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불안과 허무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죄는 죽음을 가져오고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인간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살아왔던 죄악된 생활을 청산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됩니다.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눈을 감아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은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하는 말에 따라서 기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치 않는 분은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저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제 마음과 삶 가운데 모셔드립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주님 뜻대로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